안녕하세요. 오늘도 사금의 시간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사야서 31장 1절에서부터 32장 8절 말씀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한 장씩 보시는 것보다 의미 단락별로 보시는 게 이해하시기가 더 편하세요. 한 장씩 보는 것이 그 자체로 좀 더 헷갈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며칠 동안은 의미 단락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의 배경 우리가 기억하고 있죠. 잠깐 복습할까요? 유다가 아시리아라는 큰 대적을 만나서 마음에 지금 어려운 가운데 있죠. 그래서 유일한 해결책이 이집트에 의지하는 거라고만 생각해요. 그래서 자꾸 이집트라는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것이 잘못됐다고 얘기하시죠. 지금 근본적인 문제는 유다가 자기 자신의 죄를 가지고 있는 게 근본적인 문제예요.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하나님이란 힘을 통해서 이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어요. 지금은 그 방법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려움이 닥쳐왔을 때 내가 뭘 잘못했는지라고 자기를 돌아보고 회개하며 주님을 의지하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지? 그래 이집트라는 해결 방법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해결이 되겠지. 하나님, 이집트가 우리말 잘 듣게 해주세요. 이렇게 가는 게 잘못이야 라고 이들의 패턴의 문제에 대해서 이들의 잘못된 방향성과 태도에서 말씀하시는 것이 말씀하신 내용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흐름에서 오늘의 본문도 되어지고 있죠. 내용은 이 내용이구나 라고 하지만 강조하는 부분에 풍성함이 있어요. 복음이 담겨있고 우리 그 부분에 집중하시면서 오늘 본문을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크게 네 단락으로 나눠져 있죠. 첫 번째 단락부터 살펴봅시다. 어떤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까? 이집트를 의지하는 것의 의미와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너희들이 이집트를 의지하는 건 뭐야? 결국 그들의 군대를 의지하는 거지. 강한 군대, 병거와 마병을 의지하는 거지. 근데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자면 그들은 하나님이 아니야. 그들은 영이 아니야. 그들은 신이 아니야. 라고 얘기하세요. 누가 그들을 신이라고 생각해요? 그냥 그들의 군대를 의지하는 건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여기 담겨있는 건 뭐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이셔 라고 얘기하죠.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해요? 너희가 하나님보다 한참 못한 이집트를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너희의 반대편에 두는 건 안 좋은 결과를 가져올 거야. 하나님께서 너와 너를 돕는 자들을 다 엎어버리실 수도 있어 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집트를 의지하려고 하고 자기의 문제를 하나님께 회개하면서 이 하나님과 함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또 세속적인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반대편에 서는 것이고 그것이 너에게 더 큰 문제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이집트를 의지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반대편에 서는 행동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결과가 안 좋을 것이라고 얘기해요. 두 번째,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에 얘기하죠. 그렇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 두 가지 비유로 설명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젊은 사자의 비유를 들죠. 젊은 사자가 배고플 때는요, 목동이 아무리 달려들어도 아무도 이 사자를 어떻게 할 수 없어요 라고 표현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강력함을 표현하죠. 하나님께서 너희를 돕기로 마음 먹으시면 아시리아 같은 건 아무런 문제도 안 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강함에 대해 표현해요. 그리고 두 번째 무슨 표현을 합니까? 보호하는 어미새의 이미지를 표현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라고 얘기하죠. 그렇죠?
하나님께서는요, 너희들을 사랑해서 어미새가 아이새를 이렇게 보호하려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어미새의 마음으로 너희를 이렇게 사랑해. 그리고 너희들을 이렇게 보호할 수 있는 능력과 따뜻함을 가지고 있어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런 사랑하는 마음과 이런 강력한 능력을 갖고 계세요. 그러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건 뭐예요? 그의 따뜻함 속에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결과를 가지고 오는 것이죠. 이집트를 의지하는 것은 그 군대를 의지하는 것이어서 하나님의 반대편에 서는 것이고 결국 문제가 생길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그 어미새와 같고 젊은 사자와 같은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에게 위로를, 그의 보호를 받으면 문제가 해결될 거예요. 그러니까 네가 뭘 해야 되겠냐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면서 뭘 얘기해요? 회개하라 라고 얘기하죠. 이제까지 이집트 의지하려고 했던 거, 이제까지 우상 숭배했던 거, 이제까지 세상의 원리로 살아왔던 거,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았던 게 나의 문제였습니다 라고 회개해라. 너희 우상들을 다 던져버려라 라고 얘기하죠. 그러면 아시리아는 몰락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강한 힘으로 그들을 치실 거야 라고 얘기하고, 너희들은 어떻게 될 거야? 너희들은 더 성숙해질 거야. 이 모든 과정은 풀무불, 예루살렘을 더 성숙시키는 과정이 될 뿐이야. 너희들이 위기가 닥치고 환난이 닥치고 문제가 생기고 안 좋아진 게 아니라 이 과정을 통해서 너희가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께 지키시고 너희들은 성숙하는 결과를 갖게 될 거야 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어디까지 연결돼요? 사실 32장 앞부분까지도 31장에 연결돼서 이 결론을 보는 게 좋은데, 그러면 단지 문제가 해결된 정도에서 있는 것이 아니라, 그렇죠? 문제가 있었는데 문제가 괜찮았어. 평범한 삶을 살았어. 근데 문제가 있었어. 근데 문제가 해결되는 것 정도가 아니라 너희가 하나님께서 주셨던 원래 아름다움에 도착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그게 뭐예요? 정의의 왕이죠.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되면 아유 이제 어려워졌는데 정상으로 돌아왔다 정도가 아니라 그때부터 너희가 진짜 회개하고 돌아오면 그냥 아이고 큰일 날 뻔했는데 다행이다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름다운 회복을 경험하게 될 거야. 정의의 왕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셔서 너희를 보호하시고 너희를 성장시키시고 너희 가운데 공의를 구현하시고 너를 존귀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로 너희를 삼으실 거야. 우리가 여기까지 갈 수 있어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죠? 한 왕이 너희 가운데 공의로 통치해요. 그래서 그가 너의 피난처가 될 거예요. 2절이죠. 그렇죠? 너의 피난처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너희가 어떻게 할 거예요? 성장할 거예요. 보는 자의 눈이 감기지 아니하고 듣는 자의 귀를 기울일 것이며, 그렇죠? 조급한 자의 마음이 지지를 깨닫고 어른한 자의 힘이 민첩하여, 그렇죠? 그래서 너희들이 성장하게 될 거야. 이제는 이 왕이 너를 보호할 것이고 이 왕이 너희를 가르칠 거야. 그리고 너희 가운데 공의가 구현될 거야. 너희 가운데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은 것을 말하며 불의한 자는 가는 것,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 어리석은 자를 다시 존귀하다 부르지 아니하겠고, 그래서 그들을 무너뜨리신다고 얘기하죠. 그리고 진짜 존귀한 자를 존귀하게 만드신다.
라고 것까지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방향성을 배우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문제가 생겼을 때 내가 문제를 악화시키는 방향으로 움직이지 말고 세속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문제를 악화시키는 방향이고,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다면, 나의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이켜서 하나님께 붙잡는다면 그건 오히려 우리에게 성숙, 회복의 기회가 될 것이고, 그 회복은 단지 회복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원래 가져야 되는 아름다운 나라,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공동체, 하나님의 삶을 내 안에 회복하는 것까지, 이 소망이 이루어지는 것까지 우리가 이룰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31장과 32장 초반부에서 하고 계십니다. 적용해보죠. 첫 번째, 나는 내 삶의 대답을 무엇으로 삼고 살아가는가 라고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렇죠? 여러분, 그 사람에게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 사람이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이 그 사람의 굉장히 중요한 정체성, 현재 그 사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죠? 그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을 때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 그 사람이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어려운 일을 푸는 방법, 그것이 그 사람이 조금 더 깊이, 깊이, 아, 인생은 이렇게 살아가는 거야 라고 믿는 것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힘들 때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여러분들 스트레스 받을 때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 내가 어떤 위기를 닥쳐서 그 위기를 해결하는 방법이 뭐여야 돼요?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내가 내 인생의 숙제를 풀어가는 방법은 내가 하나님이어야 된다 라는 것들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회개와 기회. 계속 이건 반복되죠, 여러분. 이사야는요, 기회의 책이에요. 기회의 책. 이사야를 읽으면요, 계속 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 기회에 대해서 얘기해요. 이집트를 의지하고 괜찮아. 지금이라도 회개하면 돼. 지금이라도 회개하면 돼. 계속 이사야는 그 얘기죠. 오늘이라는 기회에 대해서 계속 얘기해요. 그러니까 내가 잘못했구나 해서 멈추지 마시고, 내가 오늘이라는 기회를 가지고 있구나. 오늘부터 내가 하나님 의지해야겠구나. 내가 오늘 회개하고 오늘부터 하실 일들을 경험해야겠다라고 하셨으면 좋겠고, 여러분, 이 부분에서 정말 좋은 구절들이 많이 나오죠. 그렇죠? 이 젊은 사자의 구절도 너무 좋고요. 이 보호하신 어미새의 구절도 너무 좋죠. 그리고 정의의 왕의 구절도 너무 좋고요. 이 한 절 한 절이 정말 여러분들 읽고 묵상하실 만한 구절들이 됩니다. 이것들을 깊이 그냥 묵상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깊이 묵상해 하나님을 의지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어려움만 깊이 묵상하고 우리의 계획만 깊이 묵상하잖아요. 그러면 계속 이렇게 어려운데 이 계획을 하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이 흘러요. 근데 그걸 멈추고, 하나님이 젊은 사자와 같이, 하나님이 어미새와 같이, 하나님께서 한 왕을 나에게 이미 보내셨지. 그 왕이 나의 이런 보호자 되지. 그 왕이 이렇게 날 가르치실 거지. 이렇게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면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 이유가 뭐가 있겠나 라는 마음으로 돌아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이사야서 31장과 32장 하나님을 소개해 주거든요, 이사야가. 그래서 이사야가 지금 유다에게 소개해 주고 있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이러시지, 하나님께 이러시지라고 각 구절 구절들을 깊이 묵상하시는 것에 가장 무게중심을 두고 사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